목적지가 있습니다.
지금 재현아우 식구분들이 포천 일동의 캠핑장에 있다 해요. 재빨리 어택하러 왔습니다. 크크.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 여기네. 어디에 찜 있을까?
너무 많이 느는 거야. 어머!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말씀드릴게요. 형님, 맛없게 하라고. 맛있게 하니까 힘들잖아.
아, 아이고 먹다가
아유, 요령이 없어. 맛있으니까 이게 바쁘지.
부추 좀 맛없게 해라고요.
응?
맛없게 해야지. 아유.
아, 부추 갖고 와.
아, 어떻게?
아니, 아니, 아니.
또 아주로 들어오시면 좋은데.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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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
들어오세요.
제가 세트 안고.
아니야, 형님이 저기 하시니까 당신 가운데로 와.
어? 네?
어, 형님이 저쪽에서 이제 편하겠다.
아유, 아유.
아니, 이거 그냥 뭐 멘트하고 하는 거 아니야? 그냥 잘 쓰는 거야, 그냥.
어. 그냥 이게 놔두기만 하는 거잖아요.
아, 그 형님 그럼 일로 오세요.
예.
예, 아니, 들어오세요, 그럼.
저 술, 어, 이쪽 오세요.
괜찮아요. 예. 들어오세요.
형님 이쪽 오세요.
뭐 영화 감독님 같아? 아니, 잠자리가 그냥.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그러니까.
이게 영화 꽉 찼어.
인사드렸어?
네.
아, 예.
아, 근데 두 분 되게 친하신 것 같아요.
우리 콤바트 한번 세 번, 세 번.
오늘 세 번째입니다, 형님.
삼세 번이면은 뭐.
아니, 근데 스타일도 참 개성적이시고.
예, 예.
바로 옆자리가 인공폭포라
달라요.
흰머리.
물소리가 죽입니다.
형님 되게, 되게 진솔하시고 좋으시네.
아니야, 인상은 그렇게 뭐, 이렇게 더러운 건
어.
아니 들어도 들어도 괜찮아요?
아닌데. <laughs> 착해 보이는데. 좋은 데니까 또 통화를 해왔네.
감사합니다. 아, 아니.
우리 형수님!
아유, 내가 들고 가죠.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아유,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고맙습니다.
아, 제가 눈, 눈치 써가지고. <laughs>
아니, 아니. 이런 분위기가 좋은 거야.
네, 자주는 못 와도 짬짬 오세요.
음.
여기 와서 좀 분위기도.
한 이 퍼센트, 이 퍼센트 드려?
아유, 우리 요즘 단체가 엄청 늘었어요.
이 퍼센트?
예.
삼십 명짜리가 몇 개인지 몰라.
저기, 저,
아, 전 그런 필요 없고.
이게, 형수님 한번 입소문 타면 여기는 끝장이야.
그냥 전 소개만 좋으니까.
내가 너무 잘해준다고.
아니, 분위기가 너무 좋아, 지금.
여기 입소문 타면 끝장이야.
근데 다들
여기가
네.
대답하잖아, 그래서.
명당이구만.
그쵸?
와.
여기 명당이죠?
아, 그래요?
그래서 여기 테이블을
네.
아니, 아까는 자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응.
여기하고 몇 개 있더라고. 결국 여기 앉은 거예요.
아, 형수님이 난 아까 보니까 형수님 일이 많으시네.
형수님의 음식 솜씨가 좋으셔서 손님분들이
여기,
차라리 알바 하나 써야지.
많습니다.
이거 되겠어?
아, 여기 실장, 여기 실장님이라고.
주방에 혼자 하시니까.
아니, 알바 하나 써야 돼. 월병날.
하루에 소주 두 병에 고기만 먹여주면 돼요. <laughs>
우리 장, 뭐 여관방 이름 같아, 안동장.
장.
당신은 어디 여관이야?
<laughs> 어디야, 아니야.
아, 형수님도?
장씨야.
아하!
음.
운동장이지 뭐, 형수님도.
내가 자꾸 없 건드리잖아.
저희 운동장이 많아요.
당시에 지인이 많아요.
장영애. 장영애야. 이름도, 이름도 이뻐.
당연하지.
장영애.
영애?
영애.
아,
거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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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말고, 그,
이영애.
아니야, 그거 가지고 막 그게 왜 안 되는 거야?
그, 못된 형 영애 있잖아.
네?
그리고 조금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못게, 맞게 먹은 영애 씨? 드라마?
그, 그 영애 아니야?
아예 그거는 그냥 드라마상 이름이고 이영애는 제 진짜 이름이잖아요.
그, 더 위 분 김영희 씨도 있잖아요.
장영애라고.
어, 김영애도 있고 돌아가신.
이게 장영애라고.
응.
장영애라고.
응.
이게 내가 보기에는 막대 먹은, 내가 보기에는 막대 먹은 그 영애.
이름도 이쁘시네. 이쁘시네. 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 걔도 잘 되기는 했지.
너 촉법, 촉법 소년은 지났지? 이제 바뀌었다, 법이.
아니,
괜히 나쁜 짓 하지 마라. 너 바로 이거 영창이다.
네,
요즘에 이거, 이거 대통령 이제 바뀌어가지고 바뀌어서 국회에서 촉법 소년 뭐
네,
물을, 물을 바꿔드릴게요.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애들 막 하고 말고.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이게요, 부모 따라가는 거예요. 콩 대 콩 나고 팥 대 팥 난다고.
아니 근데 그 연령, 그 연령층이 밑으로 많이 내려갔다고. 괜히 까불지 말라고.
예.
아, 내려야 된다고 진짜.
한참 내려, 진짜 내렸어야 돼.
더 내려야 돼요. 아.
근데 사고 안 치게 생겼어요.
아, 아예 바꿔주신 거예요? 아, 이거 바꿔드리려고.
혹시나 사고 치는 있어도
아니, 두
아, 네,
나 이거 영창 간다 그 생각 듣게 하라고.
개만, 두 개만, 두 개만. 두 개 놓고, 내가 어, 이렇게
네, 네,
옛날에는 그냥 다 풀어줬거든.
내가
아,
어? 근데 지금은 절대 아니야.
네,
가서 콩밥 먹어야 돼.
근데 요즘 애들이 영악, 영악해가지고.
옛날에는 지서에서 막 지금 지구대
하나만 하면 돼. 하나만 하면 돼요, 형님.
네,
지구에서 빠따로 맞고 경찰
너무 많아.
두 개 하대.
새끼야 그러고 나가 그러고 말았어.
이게 할까요?
두 개 하대.
이제 이거, 이거, 이제 살아야 돼.
음, 그러니까 요즘 애들은
집에도 못 가고.
가지고.
옛날 애들이 아니라니까요.
야, 이거 나무가 참나무인가 봐.
아유, 무서워.
어, 무서워.
그러는 거지. 나도 이, 이 나이 때 나도 옛날 착했지.
네, 어우, 신기하다.
내가 알지. 아, 한순간에, 한순간에 바뀌더라?
우리 때 고기가 맛있다고.
한순간에 확, 확 돌아버리더라.
엄마.
아니, 아니 여기 형님은 뱃속에서만 착했던 것 같아.
앉으세요. 아, 힘드니까 내가 할게요.
아니야, 진짜
<laughs>
형님 앉아 계세요.
엄청 착했어.
아니야, 이렇게 태워줘야 돼, 나한테.
막, 학교 집, 학교 집, 이것만 뭐, 알았는데,
앉아 계시라고 내가. 앉아 계셔. 내가.
내가 가야지.
어느 순간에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되니까, 옆에서 누가 까짝까짝 대더라.
아, 네,
라이더 인권에 대한 그런 뭐 권리 보장 운동을 하고 있어요. 누군가는 해야 되니까.
아, 그래. 아, 뭐해.
아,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아, 제가 좀 많이 했잖아요, 형님. 아, 이해해주세요.
응?
짠! 나도. <laughs> 아니, 근데, 아이고, 내가, 내가 형님 이렇게.
아니, 없잖아.
미안해요.
아, 안 돼.
인생이 어색해가지고.
아, 나 우리 형수님.
반갑습니다.
형수님 그냥 얼굴 반쪽 됐어. 아이고.
우리 공주 이래.
우리 발라성 올라갈 때 그래갖고, 아,
소리가 좋아가지고.
가서 한번 카메라 구도 한번 봐봐.
네, 아, 네.
기가 막히지? 그래 한번 쳐다봐봐.
그 모자이크 처리해 주시는 거죠?
어. 기가 막히지?
어, 네. 어, 네.
다 나오지?
네, 네. 오,
내가 이래봬도 독학으로 편집 다 한 거 스스로 다 해, 내가.
아, 편집도 하세요?
아니,
어.
아, 그래, 유튜브 하려면은.
유튜브 한번 보세요. 와, 편집 재밌게 진짜 와, 편집이야.
아.
를 꺼도 땀이 안 나잖아.
자리가 너무 좋아요, 여기.
어. 아니, 근데 나는 괜히 호랑이인지 몰라서 나는 미안해 죽겠는데, 손님들은 너무 좋다는데?
봐봐, 진짜. 하나도 안 더워.
아, 자리가 좋아.
하나도 안 더워.
여기가 명당이에요.
지금, 지금
이거 가서 이거
네.
이렇게 좀 어둑어둑하니까
하고 이것 좀 가지고 와.
저기 더워.
물소리가 더 좋아요.
여기, 여기가 명당이에요, 명당.
저거는 뭔데?
예. 물소리가 더 좋아.
장아찌, 오이 장아찌.
몰라요.
좀 가지고 와. 좀 먹을 것도 없는데.
내가 대유 씨는 모자이크를
저 잘 해주세요.
이렇게 빼고 옆에만 해줄게.
모자이크 처리 확실히 해드렸습니다.
<laughs> 대유 씨는 손에서 될 거니까 잠깐.
응.
손에서 될 거니까 잠깐.
응.
나 이제 그만 먹어야 돼.
아직 멀었어.
그래서 내가 복 받았다.
내가
얼굴에 딱 서있다.
어떻겠어?
나 탁함.
뭐 사람 얼굴도 봐요?
아, 제가 좀 그런 게 있어요.
아닌데.
아까 뱃속에서만 탁하셨다니까? <laughs>
나 이런 사람이야. 너도 언제 변할지 몰라.
저 웃는 거 봐.
친구가 몇 살이에요?
아, 저 친구는 마흔여덟이죠.
얼마, 얼마, 얼마 안 먹었는데 그 나이, 애가 많이
근데 두 분은 좀 늦게 하신 거예요.
마흔여덟이죠.
나 그만 줘.
아니, 저가 늦었죠. 이 사람은
음.
아유, 나 그만 줘.
스물여덟, 이 서른셋.
음.
이 장아찌도 없고, 난 장아찌
아, 연한 줄 알았어.
아, 아니에요.
좋아하는데 장아찌도 없고.
음.
<laughs> 아니, 그런 발연기도 필요 없어요.
어, 왜 나 신경 쓰고.
자꾸, 그, 자꾸 그렇게.
<laughs> 아니, 그런 발연기 필요 없어요.
아, 갈렸네. <laughs>
아니다, 아니다.
어떻게 넘기려고 했더니.
이거 다 줬어.
이 연류는 못 속이는 거야.
나 들어가야 돼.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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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냥 나오죠. 아이, 그냥.
형님, 어, 담배 타임에.
생활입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요?
조금씩만 더 가져가,
이어 갔다 올게요.
예, 예.
언니야. 아, 뭐 이렇게 크게 하시는지 몰랐지.
어, 호박고구마네.
부추가 없어.
응?
부추가 없어.
부추 없어?
뭐가 없어?
부추가,
부추가 없다 하네?
장아찌도 없어?
아, 장아찌 있어.
아, 이건 고추냐.
아, 그럼 좀 가져와.
오이 장아찌가 맛있다니까?
아, 오이요?
오이? 음.
음, 내가 갖다 줄게, 내가.
아.
음.
너무 크다 아니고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뭐가?
내가 부침부침 나 다 먹었어.
내가 뭐 말하는지 알지?
아니, 나 멋있는 건 멋있지.
나 일어날게.
내가 뭐 말하는지 알지?
나 일어날게.
모른다고.
안다고!
나 일어나자.
응?
어. 근데 여기서 좀 시간 타임을 조금 더
보셨어요?
그냥 보면 돼요?
기다리는 게
잘 나오죠?
아, 시간 뭐, 뭐, 우리가 뭐 돈도 안 받는데 뭐 시간 차이 뭐, 뭐.
아, 꼭 부탁드릴게요.
네, 모자이크, 그, 얼굴 빼고 주위만 해줄게.
여섯 시 반은 열 시 반 마무리.
아, 이제, 여기,
열 시
<laughs>
여기, 여기, 여기.
반까지만 더 조용히 하면 돼.
아, 이게 큰 부위 필요해서 작은 부위만 해주시면 돼요.
근데
<laughs> 작은 부위.
충분히 미인이신데 왜.
응.
아, 저기 낭만을 다 즐겨.
여기 찍어놓고 이제 편집하는 거예요, 이제.
아니면은, 방송 때문에 내가 예약하려고 했더니만.
어, 저는,
어, 아, 앉으세요.
저 술 따르지 마세요.
형님 더 앉았다 가세요.
아, 나는 다 먹고 난 내일, 내일 해야 돼.
여보, 나 다음에,
미안해요. 내가 먼저 일어났어.
아, 별 말씀이요.
아니, 그냥 배송 들어가지고.
다음에,
어, 다음에 뭐.
형님, 아니, 형님 이렇게 챙겨주시면 하시고 그냥.
아니, 아니, 다음에 나 바른날, 아니, 아니, 바른날이래.
우리만 좋은 거 아니야?
배나 찍어라.
아니, 잠깐, 바른날이 아니고.
아유, 거기 죽겠어, 진짜.
아, 바른날이 아니고, 이거 뭐지, 이거?
어, 배나 찍으라네.
아, 바린이, 바린이, 씨, 바린이 그 동호회에,
다리미.
뭐 어쩌라고.
뭐 어쩌라고.
그러니까 사람, 사람 죽으면 바린날이 며칠 날 그게 아니고, 이거는 바린이, 그 동호회래.
<laughs> 바이크 어린이.
형님들 내 유쾌하신 분이야.
바린이.
그러니까 바이크 어린이 준말 다.
아, 어린이, 바린이, 어린이, 바린이.
응.
그래서 가입을 한다고 자기도
살고 싶어.
자기는 팔방미인이다.
근데 바이크 없으면은 회원 가입 안 돼.
그러니까 예약을 미리 해놓고 다음에 바이크 준비하면 되지.
아이, 저는 형이 욕심이지 왜 안 돼요.
바이크는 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방침이 있는 거지.
조금만 되다가 안 된다.
우선 스쿠터 사도 돼.
어?
택시 오십 씨씨 하나 사시면
조금만 되다가 안 돼.
왜?
돼요.
아, 그럼 내가 못 쫓아다니잖아.
이거 배 나온 사람은 안 돼.
너무 조그매서.
아웃이야.
더, 더 나왔잖아.
어, 형수님 너무 콕 집어주셔서 배는, 배 나오면 안 돼.
요 배는 괜찮아.
여기 보라고, 여기
네.
배 나오면 안 돼.
오야지를.
배 나온 거는
<laughs> 뭐야, 지금.
오야지를 하고 오야지.
배 나온 사람은 아무데도 못 써.
배 나오면 안 돼.
하고 오야지.
배 나온 사람은 아무데도 못 써.
배 나오면 안 돼.
하고 오야지.
배 나온 사람은 아무데도 못 써.
배 나오면 안 돼.
아니, 오야지도 지금 이렇게 다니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또, 또 먹어, 또.
네.
그럼 내가 배차 뺄게.
아니, 배살 빼면은 뭐 생각해볼게요.
자기는 평생 있잖아. 못 고쳐, 재벌을.
저 안 가졌어, 오이.
재벌은 못 고친다고.
아, 됐어요. 괜찮아,
그냥 그대로 살아.
오토바이 하나 사줘.
괜찮아, 괜찮아.
너무 현실적이셔, 우리 형수님은.
오토바이 하나 사줘.
하나,
이건 없어?
형님 잘해야 돼.
조그만 거, 조그만 거 사도 돼요.
야, 시그니처 메뉴야.
우리는 거기에 맞춰드려.
어, 내가 막.
야, 그 용기나 주지? 껍데기에.
내가 형님 오토바이 오십 씨씨 하나 사드릴게.
이거 드려요?
아이, 씨, 너 같은 거 샀다, 이 씨가.
내가 포충 붙여줄게. 소리 지르면 와, 누가.
아, 네.
지는 좋은, 지는 좋은 거 끌고 다, 지는 좋은 거 끌고 다니고 나보고 오십 씨씨 몰고 다니래.
형수님, 고맙습니다.
형님 아직 사십 대잖아.
나도 저런 거 몰 수 있다고.
미치겠어. 아이씨, 미치겠다고 나는.
아, 그럼 나 혹시 또 오십 씨씨 그 옆에 또 발 달린 거 오토바이 그거, 그 자전거 삼, 뭐,
아, 백이십오 사시면 백이십오.
백이십오요.
안 돼, 안 돼.
체크.
아니, 형님은.
근데 그 옆에 그, 이거 안전 발 또 달린 거 사주는 거 아니야?
은희야, 은희야.
보조바퀴?
네.
기아를 전혀, 아니, 오토바이를 아예 한 번 안 타고 있어?
보조바퀴! 자전거, 자전거 이렇게 바퀴 두 개 달리고 옆에 보조바퀴.
옆에 또 있는 거. 어, 그런 오토바이도 있거든.
엄마 아빠가 잘해주지.
네.
불만 있으면 삼촌한테 얘기해. 바로 입적해줄게. <laughs> 우리는 각자 알아서야. 자주 독립 알지?
뭐, 뭐, 뭐야.
소세지.
근데 참.
자연산이에요. <laughs> 자연산이에요.
응.
자연산이에요.
응.
자연산이에요.
응.
어, 이거 좀 짜대.
자연산이에요.
먹어봐.
음, 자연산이에요, 저.
아니, 여기 물이 자연산이라고. <laughs>
아니, 그거 저거, 정수기. 아니, 그거 저거, 정수기. 아니, 정수기래.
아니, 정수기.
아니, 정수기가 아니고 뭐지? 기아치.
야.
아, 지하수는 자연산인데?
지하수면은 자연산이네?
네, 자연산이죠.
조금만 딸 때까지, 딸 때까지 해줘.
아, 근데 신랑은 땄는데?
아, 우리 신랑은 잘하니까.
<laughs>
웃기고 있네.
한 번에 땄지. 우리 신랑은 잘하니까 한 번에 땄지.
참.
아무나 한 번에 따나?
어, 나 참, 진짜.
아, 그럼!
형님 부럽죠?
그쵸?
와, 부럽다, 씨.
아이씨, 그러면 남자 대가리가, 남자 대가리가 좋은 거야?
<laughs>
아유, 누가 한 번에 따나?
어.
아니죠, 운동신경이 좋은 거지.
아, 그, 근데 거기에 대해 뭐 할 말은 없지. 내가 없으니까. 어우, 참.
아, 별거 아니에요, 형님. 그게 뭐, 아이고, 참. 나면은 그냥 줘.
따, 따면은 별거 아닌데, 따기 전에는 겁나게 막, <laughs> 막 이러지.
아, 나 자전거로 탈 줄 아는데.
저도 탈 줄 알아요.
그럼 따요.
근데 형님도 운동신경이 좋으셔가지고, 형님, 형님 학원가 한 번에 딱, 내가 딱 한 번 각이야.
우리 아들도 탈 줄 알아요.
그리고 요즘 학원은 딸 때까지 그냥 지원해주더라고요.
네, 떨어지면 또 해주니까.
나는 육백씨씨.
그러니까 처음부터, 어, 만약에 따시, 따, 따셨는데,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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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정수 형 따셨는데, 리프레시 하면 저는 거부해요.
무조건, 무조건 재현이보다는 틀려?
왜?
이 단계가 있어요.
아니, 이게 뭐라고 할까봐.
나 오백아, 오백.
그러니까 이게, 나, 날 뒤집을까봐.
아, 단계가 있어요.
그러면 나, 그러면 스쿠터 몰고 다니라고?
형님, 뒤집을 돈 없잖아요.
처음부터 좋은 걸로 하면 안 돼요.
나도 못하는데, 나 초보요.
니가 이씨 길 길잖아, 인간아.
내가 뭘 줘, 그래요.
그냥, 왕왕!
그러다, 그러다가 사고 나는 거예요.
왕! 아, 형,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제가, 제가 지금 삼십오 년 탔거든요.
응.
오토바이를. 열여섯 명 보냈어요.
진짜로?
네. 저는 그 장례 다 치렀어요.
그 왜 그랬어?
위험해, 위험해.
네?
왜 그랬어?
근데 형님 같은 생각으로 간, 간 사람이 여섯 명, 그리고 나머지 열 명이 프로들이 다 죽었어요.
아, 그런 스타일. 그러면은, 무조건, 주의할 사항, 그 고참한테 잘 얘기 듣고, 그 주의사항만 잘, 아, 예.
저한테 배우시면 돼요.
이, 그러니까는 사람마다 분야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그거를, 가르침을, 어, 가르침을 안 받고, 지 멋대로 하다가 사고가 났구나.
근데 이, 이 형님은 인생이 그 분야이기 때문에, 예, 그거에 대해서 나는 진짜 딱, 아, 인정이 딱 되는 거야. 형님, 기초부터.
그래서 제가 최고 선생님 출신이에요.
맞아요.
가르치는 거는 바로바로.
거기 가서 베테랑 선생이라는 사람이 딱,
카레이서 출신인데.
가르치는 거는 일가견이 있으니까.
그냥, 그냥 그 분야예요. 그러니까는 자기
만약에 입문을 하시면 면허 따시고 제가 오토바이도 직접 고르지 마세요. 제가 골라드릴게요. 가장 괜찮고 저렴한 걸로. 예?
아, 내가 육백칠십, 그, 살 돈은 있어.
아이, 돈은 다 있어요.
우리 형이 너무 오버하신다. 그 얘기 하는 게 아니잖아.
아이씨, 너 오백이라며. 나 육백칠십.
형님.
무조건 재현이보다 높아요.
내가 이거 안 놔줘. 누가 더 좋아?
아유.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이거 아니야.
아니, 아니지, 아니, 아니.
아니,
그러면, 야.
아유, 거기.
갑자기 이게 좀 배신하는, 아니, 잠깐만.
아유, 아유, 시작했다, 시작했어.
신령도 형님이 우선이지.
솔직히,
잠깐만, 좀 배신하는 것 같아서
아.
솔직히,
좀 느낌이 좀 약간 서운해. 누가 더 좋아?
그렇죠.
솔직히 형님이 좋죠.
너, 이- 나는 칠 년 인생이고,
예, 맞아.
우리 형님 손님이잖아.
이- 그래도 너는 너무 친하게 너무 좋아하는 티를 내니까 내가 약간 서운해서 그래.
야, 너가 형님, 형님보다 낫다, 생각이.
제가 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선물은 아니니까 형님이 또 저를 좋아하는 거
<laughs>
내가 오죽하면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아닙니까?
이 왜 물어보냐, 내가.
그러니까, 아유, 형님 좀, 남자야.
아, 얘 한 누가 더 좋아? 누가 더 좋아?
말해 뭐해, 남자가 암치지.
내가 더 좋아?
<laughs> 당연하지.
아, 그래?
저는 형님 더 좋아해야지.
아이고.
아, 아니.
예. 아, 처음 했는데, 우리 재현이보다 형님 더 좋아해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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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형님,
어, 그만, 그만, 그만.
아, 웃긴다.
잘 따라들으세요.
너는 되게 웃긴 거.
제 징크스가 있어서 그래.
야, 너 엄마가 더 좋아, 아빠가 더 좋아?
뭐야, 알아, 그래.
저요.
예.
솔직히 얘기해.
둘 다 싫어. 둘 다 싫어.
둘 다 싫어?
나 따라 들으지 말아요?
제가 이혼을 세 번 해가지고,
네.
첫 잔만,
아, 위원이 뭐 형이에요?
제주, 제주도 좋아?
첫 잔만 저를 봤는데, 두 번째로는 제가 싫어해요.
네.
제주도 좋아?
아, 그래요?
예.
음.
아니,
근데,
저 약간 그래서 그래요.
아우, 제주도 좋다고.
음.
뭔 제주예요?
되게 혼자, 혼자 먹는 스타일이긴 하죠.
너 이혼 세 번 한 거는 제주가 좋아야 된다고.
아, 저 제주 안 산다니까? 동수산이라니까요? <laughs>
나도 세 번 했어?
이거 내가 다 먹나 봐. 이거 내가 다 먹나 봐, 오늘.
두 번 하셨다는 얘기인데?
어.
어?
저, 뭔가, 저,
일매사건 보고 있겠는데?
됐어! 너는 법에 저촉돼서 안 돼.
아, 나도 진짜 마음에 안 들면 난 에이, 못 참아요.
아, 형님, 왜 이렇게 이, 이, 이 실수를, 이, 이 실수하셨네.
아, 예, 아, 그, 아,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아, 이 실수.
아, 나 진짜.
좀 더 먹어.
아,
안 해서 그래.
아, 좋은데,
우리야, 너 전복 먹을래?
먹어.
이 칼집을 내줘야 되는데.
아, 누가, 누가 굽는지 센스 없게 칼집도 안 내주고 그러네?
그러니까.
그랬어?
근데 이거, 이거 어떻게
아유,
아유, 미안, 미안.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네?
카집은 이 아닌 상태에 내리는 거야.
아니, 가위질을 해줘야겠다, 가위질.
이거는 내장이잖아.
근데, 이거 전복 익은 상태에서는 가위질이 안 되지.
내장 뭐, 왜 안 먹어요?
내장은 좀 쓰지 않아요?
엄청 터져요.
어, 그래요?
네.
어머머.
아니야, 그거 독 있어.
아예. 서로 우선 독이 여자 독이에요.
뭐라고? 여자 독이 왜?
아, 왜 형님 모르는 척 하셔. <laughs>
형님, 지금 다 찍고 있어. 지금 촬영 중이야. <laughs> 내가 이거 편집 안 해?
형님, 형님, 편집 피디 좀 해야
<laughs>
아, 전혀 음식을 못 하고 지금 먹고 있거든요, 저희가.
돼. 안 돼.
아, 나.
근데 형님이
건배.
아, 이거 멘트 한번 날려줘야 되나요?
어, 약간 쇼맨십이 있어.
건배. 아, 우리 형님, 그래요.
응.
되게 매력이에요.
자, 형님은 모자이크를 똑같이 얼굴 빼놓고 나머, 나머지 예.
아니, 아니, 아니. 아, 다 나와도 돼. 안 나오면 상관없어.
아니, 그, 그,
나오면 안 돼요.
술이 없어?
오빠 없어요?
드시는 걸 왜 형님.
아니, 술이, 술이 없을 것 같아서.
알아요. 괜찮아, 형, 괜찮아. 형님, 러브샷 한번 해.
여보세요, 여보세요.
자신 있으면 연락하네.
아니, 당황했어요?
한번 해.
뭐, 러브샷은 아닌데?
아이, 한번 합시다, 형님.
이거 당황하지 않겠니?
형님, 형님 한번 해요, 형님. 와, 뭐, 형님 왜 이렇게 오늘 그렇게 바빠잡고 왜 그래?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예.
오, 팔에 근육이 좋은데.
아, 서로 딸기, 서로, 서로 딸기, 아니, 서로 딸기.
이거 다 찍, 다 찍힌 거 아니야? 뭘 따게?
아니, 이런, 서로, 서로 딸기.
뭘? 뭘 따로?
예.
아니, 저 다 먹으라고.
<laughs> 내 마음이지, 내 마음.
다 먹으라고! 내 머리짝에 흘릴까봐.
자, 자, 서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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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다 먹고 못 믿어, 그걸. 아. 어, 아, 차가.
박수, 박수!
이거 봐, 이거 덜 먹었잖아, 이거. 야, 박수! 멋있다.
아니, 처음 했으면은, 확 그러려고 했는데. 그래서 두 번이 나오는데, 아, 감사합니다, 형님.
나도 대가리 돌아가거든.
형님, 동생이야? 동생이, 동생이야.
근데 마인드 좋네.
형님, 아니, 아니요.
아니, 내가 먹을게.
먹으면 하나 먹고, 안 먹고 먹고.
이건 절대 내보내. 이건 아니. 이거 촬영하고 있는데.
이거 빼고, 제가 드릴, 형님이라고 제가 드리고 싶어서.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제가, 예.
아, 그럴까, 그럼?
아쉽다, 이거 살렸다.
뭘 살려요, <laughs> 이런 거 자꾸 막.
아니, 드시고 지금 이러고 있잖아.
아, 형님 내 기억 못 한다고요.
야, 됐어. 나 됐어, 그냥.
형님, 형님 내 기억이 안 된, 기억 안 난다.
그거 이제 자르면 되지. <laughs> 형님 제 마음이에요.
형님 내 기억 안 나잖아, 이거.
나는 안 나지.
그러니까 기억 안 나면은 그러니까 허락을 받고 찍어야 기억이 안 난다니까, 내일. 이거 뜯겼어, 지금.
아, 괜찮아. 얼른
괜찮아? 난 몰라. 형님, 아니, 안 돼.
이거 너무 짜다.
아, 취해가지고 내일 일단, 일단 보고.
근데 왜 이렇게 짜냐?
놀랬냐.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야, 근데 이 삼촌하고 이 삼촌하고
네.
나이 차이가 좀 나지?
네, 아예 별로 아니죠.
야, 너는, 야, 내가 너 달러도 줬잖아. 왜 그래, 너? 차이 난다고 해야지.
아예 차이 안 나요.
자, 마무리 인사하세요. 자, 고맙습니다. 한번 인사하세요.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아, 형님이 그 영상 그런 거 왜 보여줘갖고 그리고 부작용 나서 그래요.
어. 아유. 자, 손 한번 들어주세요. 자, 안녕.
아니야, 한번 해. 한번 해, 한번 해줘.
반갑습니다.
한번 해줘.
안녕.
야, 한번 해줘.
반갑습니다.
안녕.
자, 여기 내가, 여기 내가, 여기 내가, 여기 내가 형님만 클로즈 내가 혼자만 한 걸로 했어.
이거 마지막으로 이거 마지막으로 이거 마지막으로 이거 마지막으로
모자이크 부탁드릴게요.
형님. 자, 우리 형님 인사만 하시죠. 내 카메라 보고 형님 하고 싶은 대로.
어떻게?
자, 시작. 사랑해요.
네.
사랑해요.
네.
사랑해요.
네.
자, 아와라이더 화이팅!
우와, 박수!
화이팅!
아, 나 부장 형님.
안녕! 재현이 아빠를 위해서 박수 한번! 끝! 엔딩!
아, 이렇게, 이렇게 올리면 돼.
음. 됐어, 형님?
야, 너무 좋아. 잠깐만 있어봐. 자, 나.
아, 형이 빠지면 안 되죠.
아야, 주먹 깨야지. 아니, 이거 지금 동영상이니까.
아, 동영상?
자, 우리, 자. 했죠?
네. 하나, 둘.
근데, 자, 반대로.
반대로.
오케이. 컷.
오케이, 컷.
박수. 오랜만에 불멍에 빠져봅니다. 불멍.
어, 너 세 식구가 차에 가.
나는 그 정도로 나는데 나는
어, 세 식구가 차에 가.
자, 마무리합시다. 인사만 해주세요.
아예, 사랑해요.
아까 했잖아요, 형님.
사랑, 사랑해. 사랑, 사랑해.
아니, 형님. 형님. 형님이
아무것도 없이, 가진 것도 없이 너무너무 사랑해.
우와, 멋있습니다.
어, 예.
형님.
예.
형님.
아, 오늘 좋았어요.
야, 야, 말 얘기했어.
아니, 아니, 아니. 붙어 있어.
아, 좋다.
운동 못해.
나 혼자 있는 상황이라 지금 같이 대기실에 있는데 지금 거기가 계산 안 했다고 왜 개,
보통 아침에는 조금 휴식기를 가져야 되는데 오후에 바쁠 거라고. 내일도 연휴라. 또 이제 아침부터 와서 또 숯불 때 이거 너무 그냥 하는 거야. 아니 너무 형님 죄송해서 그래요.
우리 뿔나신 형님
형수님한테 나는 뭐요?
고정하셔서.
아, 진짜. 팔아주면 돼 또.
형님.
보지 마.
아, 돼, 이제. 오지 마. 형 왔으니까 돼.
아, 나는, 아니, 나는 올 거야. 여기 너무 좋아. 나는.
좋기는 개뿔에도 와.
괜찮아요.
하기만 해봐, 씨발. 내가 다 이 손대도 아프고.
괜찮아, 괜찮아. 시작! 아, 형님!
아, 내가 욕하면?
어.
형님, 쫄지 마.
처음 왔는데?
내가, 내가 책임질게.
아까도 내가 욕한 거 내가 알고 있거든. 근데 똑같이 하면 내가 못 참는다.
시작!
그러면 아까 내가 어디 욕했어?
한번 해.
조용히 해라.
아니, 아니. 재현아, 너 왜 그랬어?
아, 신났어, 이거. 아, 깔끔하게.
앉아서.
깔끔하게. 아니, 이- 근데 이렇게 하면은.
자, 부영하세요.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아이고. 자, 부영하세요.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아이고.